안녕하세요. 하나저축뉴스의 배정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정책 서민금융상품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하나저축은행에서는 서민금융상품 근로자 햇살론 대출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저신용, 저소득 근로자에게 한 줄기 빛 같은 근로자 햇살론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민금융진흥원을 통해 생활자금을 지원해주는 대표적인 정부지원 대출 햇살론입니다.
그럼 손님들이 궁금해할 만한 사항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근로자 햇살론, 모든 근로자가 대상인 걸까요?
현재 재직 중이면서 연소득 3,500만 원 이하이거나 개인 신용평점 100분의 20에 해당하는 연소득 4,500만 원 이하인 근로자께서 신청 가능하십니다.
그럼 한도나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2023년 기준 최대 한도 2천만 원, 금리는 유동적이지만 연 9에서 10%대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출 수수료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정부 보증 상품이다 보니 보험료 성격의 보증 수수료가 보증 금액의 연 2% 부과되고 있습니다. 단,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경우에는 보증료 인하 혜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 상환 수수료는 모든 이용자를 대상으로 면제되고 있습니다.
상환 방식과 이자 부과 시기는 어떻게 될까요?
대출 기간 동안 매월 상환일에 맞춰 균등한 원금을 갚고 이자는 매월 후취 부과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장점이 있을까요?
대출 기간은 최장 5년까지 가능하며 신용 점수나 소득이 낮은 손님들도 안전하게 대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제도입니다. 저신용자도 안전하게 정책금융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근로자 햇살론을 모르셨던 분들에게는 오늘 인터뷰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뉴스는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